저는 이제 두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총재님 미국 가시기 전에 제가, 예. 그 총재님이 그 최고 위정자 자리에 올리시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1등 국가가 되는 건데, 되면은 우리 1등 국가가 되려고 하면은 국민성도 1등 국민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 질문하고, 한 가지는 또 제가 겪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. 어떤 일을 좀 빨리 하고 일을 좀 더 빨리 해가지고 조금 수입을 창출하려고 하면 그렇게 안 되게 되죠. 꼭 이렇게 브레이크 걸려가지고 천천히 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지더라고요. 그런 점이 왜 그렇게 생기는 건지, 아직도 제가 뭔가 할 일이 남아서 그런 건지 그게 궁금합니다. 이상입니다.
집에 5명이 집안에 살면서 집안이 조용하게 재밌게 살았는데 남편이 딱 죽어버리고 나니까 아들도 빗나가고 딸도 빗나가고 마누라 마누라대로 바람나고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버려요. 그 왜 그러냐면 남편이 목이고 마누라가 물이 수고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딸이 금이고 아들이 토고, 그러니까 화수목금토 5명이 오행이 맞았던 거야. 아, 그래 안 그래? 사주가 맞으니까 얼마나 집안이 행복했겠어. 그래 안 그래요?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탁 죽어버리면, 남편이 나가버리면 집안이 풍지박산, 서로 안 맞는 거예요, 이게 충이. 아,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게 했어요? 에? 서로 이게 하나가 톱니바퀴가 하나 빠져버린 거야. 오행이 맞아 안 맞아요? 오행에 부족한 아버지가 목이어서 목이 달아나 버렸잖아. 세상에. 그러니 물하고 목하고 그니까 막 불하고 난리가 났죠. 이러니까 금극목이 돼버리고 막 예를 들어서 이게 이상하게 돼버린 거야. 목이 달아나 버리니까. 그러니까 집안에 부부가 죽으라고 싸우는데 딸이 하나 태어났는데 그 다음부터는 남편이 너무너무 좋아져 버려요. 딸이 두 사람 사이에 완충 역할을 해줘 안 해줘? 딸 사주가 남편하고 아내 사주가 극단적인데 딸이 딱 들어오면 삼생이 돼버려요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이게 한 집안도 하물며 그런 식으로 돌아갑니다. 그런데 저 사람의 운때가 화수목금토에 저 사람이 화운이 왔을 때는 속도가 느릴 수도 있고 물운이 왔을 때는 빠를 수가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저 사람이 화대운이 왔을 때는 잘 되다가 물대운이 오면 안 될 수가 있잖아. 그런 것이 있으니까 그 대운 때문에 그래요. 알겠죠? 예. 예를 들어서 불기운이 왔다 그러면 불이 사주에 없는 사람은 막 일어나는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래서 우리는 이 인간을 만들 때 이 모든 사람에게 한 번씩 인생에 세너 번씩 때가 오게 해놨어. 때가 오게. 알겠죠? 초년에 안 온 사람은 중년에 오고 중년에 안 온 사람은 말년에 오고 때가 돌아가면서 오게 해놨지. 어떤 사람만 계속 운때가 잘 나가는 게 아니야. 항상 요셉같이 대비를 해야 돼. 대비. 반드시 흉년이 풍년이 왔다. 흉년이 올 거야. 대비해야 돼. 맞아요. 그러니까 막 잘 나가니까 에라 술퍼 마시자. 뭐 그냥 돌아다니면서 남한테 인심도 안 쓰고 좋은 일을 안 하고 지 혼자 다 닦아 써버리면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됩니까? 흉년이 와. 그죠? 그러면 그때는 맨날 만만디야. 안 되는 거야 하는 것마다. 그럴 때가 있으면 나중에 잘 될 때가 와요. 알겠죠? 그런데 허경영을 만날까? 내 스티커를 이용하고 이러면은 그건 또 그 대운은 없어져 버려. 항상 내한테 오는 사람들은 그게 다 없어져 버리죠? 수맥도 없어지고 사주도 없어지고 팔자도 없어지고 관상도 없어져 버려요. 알겠죠? 자기 얼굴이 여기 있는 사람은 아무리 못생긴 사람이 있어도 내 얼굴을 쳐다보고 나면은 맨날 돌아다니면서 내 얼굴만 보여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얼굴이 점점 나를 닮아가는 거야. 점점 나를 닮아. 신인의 얼굴을 점점 닮아간다니까 여러분들이. 얼굴이 큰 사람은 작아지고, 못난 사람은 이뻐지고. 맞아 안 맞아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얼굴은 여러분들 얼굴이 아니야. 내 얼굴로 바뀌어가고 있어. 알겠죠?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들이 나처럼 행운이 오겠어 안 오겠어? 200억씩 세금 내겠어 안 내겠어? 그렇게 여러분들이 좋아져가고 있었다는 걸 알아야 돼. 알겠죠? 또 질문이 뭐였지 앞에 한 거?
아, 그래. 저분이 1등 국가가 되면은 1등 국민도 따라가야 되지 않냐 이랬죠? 근데 그게 말이 좀 틀린 거야. 1등 국민이 돼야 1등 국가가 돼요. 알겠죠? 네, 그래서 우리가 제복을 육군대장, 사람한테 아무나 육군대장 옷을 입혀줍니까? 육군대장이 돼야 대장 옷을 입혀주잖아. 맞아, 맞아요. 그 인간 내면이 그 사람이 훌륭해야 대통령 계급장을 붙여주듯이, 대통령이 된 다음에 뭐 대통령 인격을 가지나? 아니야. 대통령이 될 완벽한 걸 갖췄을 때 국민이 대통령 옷을 입혀주는 거야. 나라도 그래요. 국민들이 허경영 유튜브를 이만큼 많이 앞으로, 이게 핵폭탄보다 더 강렬하거든. 이게 퍼져나가면 내년이 다르고 후내년이 달라요. 한번 보세요. 나는 다 알고 있어. 지금 말이에요. 언론이 뭐 이 공중파들이 나를 죽이려고 오늘도 여기 왔을 거야. 막 찍어가지고 내 나쁜 점만 보도할 거야. 아니, 내가 좋은 점만 보도하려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. 그런데 내 위해서 좋게 이야기하면 그거 싹 빼버려. 아, 그 사람 말이야. 뭐 여자들 만져서 고쳐준답시고 만지고 요런 것만 보낼 거야. 아, 그리고 나를 네거티브하게 본 사람들만 인터뷰를 하고 좋은 말을 하면 탁 잘라버려. 그래가지고 내가 대통령이 되면 그런 프로, 그것이 알고 싶다라든지 이런 프로는 다 없애요. 알겠죠? 왜? 사람을 평가할 때 KBS가 문재인 대통령 당선됐을 때 1시간 동안 나를 방영해서 안 해서 9시에. 그 사람은 내가 대통령 되면 반드시 최고 훈장을 줄 거야. 그 KBS 속보이는 TV를 제작한 PD는 국가 최고 훈장을 줄 거야. 왜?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그날 저녁 9시 KBS 뉴스에 1시간 하늘궁 이 모든 걸 찍고 내 모든 종로 강연장을 찍어서 방영했어요. 그것만 했습니까? 또 이준석이하고 이철희를 불러가지고 허경영하고 노원영에서 망신당한 거 좀 증언 좀 해달라. 국회 잔디밭에 책상 갖다 놓고 두 사람이 나와가지고 증언해야 하네. 맞죠? 이거요, 여러분 예사로 볼 일이 아닙니다. 그 사람은 허경영이가 뭐 여자 가슴 만졌다 이런 것보다는 맞아, 맞아요. 뭘 주로 보도했어요?
긍정적인 걸 많이 보도했어. 맞죠? 그걸 정상 나는 부정적인 행동을 안 합니다. 그런데 전부 덮어씌운 거야. 뭐 여자 문제도 덮어씌운 거, 뭐 저것도 덮어씌운 거 다 덮어씌웠는데 미국 대통령 부시를 옛날에 가서 만나고 왔더니 그것도 안 만났다고 덮어씌웠어. 그런데 나중에 백성학 영안모자 회장이 증언해서 안 했어요. 부시 만날 때 허경영이가 분명히 내 옆에 있었다. 비행기도 같이 타고 갔다. 어디 갔냐니까 부시 만나러 간다고 그러더라. 한국 정치인 중에 한 사람도 초청 안 하고 내만 초청했어. 이거는요, 취임식이 아니야. 당선 축하 파티, 특급 파티야. A급. A급 특급 파티는 당선자가 당선되고 대통령 취임하기 하루 전날 저녁에 하는 만찬이야. 전 세계에서 350명을 초청했는데 내가 326번이야. 그러면은 허경영이가 거기에 초청돼서 간 거 확실하고 가는데 그 사람이 영안모자 회장이 자기 부인하고 자기 아들하고 같이 서희가 미국의 부시를 만나러 가는 거야. 왜? 부시 고향에 사는 집 옆에 자기들 모자 공장이 있어. 전 세계 한 300개가 있는 재벌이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시하고 형동생 하는 사이야. 부시 아버지하고도 친한 사이야. 그래서 부시가 생일날 허경영 외에 한국 사람 한 사람 초청한 사람이 그 사람이야. 그래서 내가 그거 들어갔어요. 들어가니까 한국 정치인은 한 명도 없어. 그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은 어디에 초청됐냐? 그 다음날 취임식에 초청돼. 거기는 국회의원이 한 10명이 왔더라고. 그러면 그 전날 저녁 만찬에 초청된 사람은 내 하나였어요. 그러니까 한국 언론이 뭐라고 하냐? 허경영이를 부시가 왜 초청했겠냐? 거짓말이다 저거. 조작했다 이러는 거야. 그래 그게 KBS 뭐 MBC 모두 다 나갔어. 그래서 내가 사기꾼이 된 거야. 근데 실제는 만난 것을 백성학이가 검찰에 가서 증언을 하고 그게 무죄가 됐어. 내가. 무죄가 딱 되니까 신문에 한 줄도 안 내줘. 지금도 부시한테 안 만난 걸로 이렇게 이야기가 돼 있어. 억울해 안 해요? 내가 트럼프 거 가져와. 트럼프. 아, 내가 트럼프 만난 거 맞아, 맞아요? 요거는 거짓말, 요거는 시비 못 걸겠지. 요거는 지금 국민들한테 많이 논아줬죠. 요 앞에도 트럼프, 뒤에도 트럼프.
허경영 트럼프야. 그러면 이 트럼프도 만났고 트럼프도 내 초청했죠, 그죠? 그러면 이게 만난 게 가짜야? 그런데 심지어 내가 허경영을 어떻게 부시가 초청했겠나 이래가지고 나를 거짓말을 한 거야. 그래 내가 매도당했죠? 나중에 내가 네거티브한 방송은 일본에는 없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거야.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이 잘 되는 꼴을 못 봐. 내가 내년에 200억을 낼 텐데 나를 잡아버려가지고 국가가 이익을 볼까 안 볼까? 못 봐. 내 화딱지 나면 백궁에 가서 안 와버려요. 그러나 인간들이니까 내가 이해를 하고 참는데 그런 거를 보도하는 자들은 다 망할 수밖에 없는 에너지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왜? 내가 우주를 만든 자니까. 알겠죠? 여러분들이 내가 만들었다는 증거 가지고 있죠? 증거가 한두 가지가 아니야. 그런데 지금 맥동 변강성에서 온 허경영을 못 알아보는 데는 비행기를 여러분 조종을 아무리 가르쳐줘봐야 금방 비행기 못 몰듯이 내가 누구라는 걸 여러분한테 알린다는 게 쉬운 게 아니야. 그렇다고 마술사처럼 여기서 뽕 날아가고 이러면 되겠어요? 그거는 더군다나 신인을 시험하면 그거는 있을 수가 없어. 그래서 내가 에너지로만 지금 보여주죠? 에너지로만 보여주는데도 따라오는 자가 그 자들이 내가 백궁으로 데려가는 자야. 그런데 내가 여기서 뽕 하고 날라 올라갔잖아. 조포, 재벌 다 쫓아와요. 여러분은 내 옆에 올 수가 없어. 선량한 자들은 나 옆에 못 온다니까. 주먹제비들, 힘센 사람, 돈 많은 사람, 뭐 이런 사람들이 내 주변을 다 에워싸버려요. 그럼 진짜 선량한 사람을 찾을 길이 없어. 내가 저 63빌딩 앞에 가서 여의도에다가 500만 명 모아놓고 63빌딩을 뿅 올라갔다 뿅 내려와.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 그날 그 다음날 여기 오면 대한민국의 힘센 사람 다 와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은 저 문 앞에서부터 팽당해. 무슨 이해가죠? 함부로 그런 걸 할 수가 없는 입장에 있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에너지를 살살 보여주죠? 이거 천천히 알려야지 알리기가 어려운 거야. 그래서 아, 허 선생님 어떻게 비행기 없이 운전합니까? 그러면 비행기 없이 운전을 아무나 가르쳐 줄 수 있나? 747 운전하는 거 가르쳐 주려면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강의만 들으면 국민성이 높아져 안 높아져? 내 유튜브 때문에 저분이 걱정하는 국민성은 세계 최고가 돼버려요. 알겠죠?
그래서 서서히 국민성이 높아져가지고 앞으로 2년 후에 내가 대통령이 되는 그 시점이 되면 대한민국 국민성이 내 유튜브 때문에 원자 폭탄처럼 이게 퍼져나가가지고 높아져 안 높아져요? 에? 그때는 여러분들이 저 옛날 국회의원들 쳐다보고 저런 한심한 자식 이래버려. 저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요 모양이 된대. 허경영 안 만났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. 저 자식들. 그 사람들 저 밥 먹으면 고개 돌리고 봐요. 고개 돌리고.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알겠죠? 그리고 그동안 교육을 담당했던 교육감들 전부 정신교육대. 정치인들 정신교육대. 전국에 우리의 교육을 만들고 교과서를 만들었던 사람들은 전부 정신교육대. 가서 재교육을 받아야 돼. 내 유튜브 내용을 시험을 봐가지고 답변을 못하면은 그냥 졸업을 못하는 거야. 알겠죠?